어, 황사님, 어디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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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어, 나는 여기 댕댕이 옷 보게.
저 친구 만나러 가는데 어디 가세요? 아, 갈비 옷 사러요?
어, 갈비 옷 사러.
저도 집에 황도라고 했는데 옷 사야 되는데 한번 가볼까요?
응. 같이 가보자. 어, 괜찮다 하더라. 가보자.
가시죠, 그럼.
어, 옷이 굉장히 많네요.
네.
네. 옷 혹시 입혀볼 수 있나요?
네, 여러 번 입혀보셔도 되고 강아지마다 특성이 틀려서 배 나온 강아지, 긴 강아지, 다리 짧은 강아지도 있으니까 여기 편하게 입혀보시고 저쪽에 사진도 찍어보시고 뭐 이쁜 거 사시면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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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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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비야.
이렇게.
갈비.
별빛이 내린다.